자, 2019년 6월 27일이고요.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리겠습니다. 금일 코스피는 0.59% 상승했고 코스닥은 1.57% 하락. 갑자기 급락했죠. 코스닥 같은 경우가 2시 20분 <coughs> 이후에. 보시면 이게 왜 그런지 보면요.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한 부분을 면밀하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금일 급락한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캐치를 한 다음에 이제 새로운 부분들을 준비할 게 있으면은 준비하고 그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트레이딩의 <coughs> 그런 이야기를 조금 드리겠습니다. 금일 2시 한 10분, 2시 넘어가면서부터 에이치엘비라는 <coughs> 바이오주죠. 에이치엘비. 이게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보시면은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위암 3상이 1차 목표치에 달성하지 못했다라고 해가지고 에이치엘비 자회사 엘에스케이비가 개발 중인 표적 항암제 리보세라닙이 글로벌 임상 3상에서 1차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공식 선언한 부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목표치 달성을 못했다라는 부분들 <coughs> 그리고 보면은 진양곤 에이치엘비 회장은 검토 결과에 대해 가장 보수적인 의견은 1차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해 판매 허가를 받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라며 객관적 반응률이나 질병 조절률의 통계는 아직 나오지 않았으며 분석이 완료되면 미 식품의약국과 협의해 리보세라닙이 방향성을 확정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라고 하고, 이 위암 2차 치료제 승인도 힘들 듯 이런 식으로 <coughs> 해서 하한가를 갔죠. 이 2시 20분 후에 그냥 무너진 부분들이에요. 이 부분이 코스닥이 코스닥 150 종목 중에 하나인데 에이치엘비가 코스닥 150 종목 중에 하나인데 하한가를 가버리면서 이 2시 한 <coughs> 20분 정도부터 그냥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이 부분이 결국에는 이렇게 차트에서 보시면 3분봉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하한가를 가면서 이 2시 30분에 하한가를 가버리죠. 그러면서 시장 상황을 보면은 <clears throat> 저도 요때 그러니까 2시 20분 정도부터 코스닥 150의 차트거든요. 요 세 번째가 코스닥 150인데 시가 부근에서 움직이다가 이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좋았죠. 코스닥이 150 차트가 마지막에 3.5%까지 빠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한 30분 사이에 3.5%가 급락을 <coughs> 코스닥 150이 급락을 해버리고 나머지는 코스피 200이나 삼성전자 같은 차트는 전혀 문제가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시장을 굉장히 경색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이 바이오주들, 그러면서 <coughs> 나머지 부분들은 <coughs> 큰 문제가 없었어요. 네, 외국인이 한 400억 정도를 던졌는데 그 던진 부분들이 효과적으로 공매도에서 아주 효과적으로 발휘한 부분들이 있어요. 외국인들이 금일 정보를 어떻게 보는지 기가 막히게 봐가지고 검은머리 외국인 <coughs> 부분도 충분히 <coughs> 섞여 있다라고 보고요. 저는 오늘 <coughs> 오전에 또 병원에 갔다 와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이 재채기 의사분이 재채기가 안 난 부분들이 약간 약을 조금 바꾸면서 요게 심해지면 폐렴으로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가슴 사진을 한번 찍어보고 지금은 조금 괜찮은데 그런데 잘 먹고 그러니까 의자에 앉는 게 쉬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의자에 앉고 이렇게 업무를 보고 이런 거는 쉬는 게 아니고 그냥 누워가지고 편안하게 고기 위주의 식사라든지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많이 하면서 물을 많이 먹고 그렇게 이제 의사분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또 저는 의사 선생님 말씀을 참 잘 듣기 때문에 금요일 오전은 누워가지고 그냥 쉬었죠. 쉬면서 오후에 조금 지켜보니까 그냥 급락하고 있고 지수는 급락하고 있고 제약 바이오주에서 폭락이 왔죠. 이 보시면은 <coughs> 자, 이 <coughs> 제약 바이오 중에서 현대바이오가 한 8.3%가 빠지고 동성제약이 5.8%, 요거는 <clears throat> 약간 테마성 종목들이거든요. 4. 에이프로젠킥, 티엔알바이오텍이 9.41%, 지노믹트리 11.28%, ABL 바이오가 9.39%, 그다음 프로스테믹스 요런 부분들이 있고 그 중에 밑에 보시면은 이제 압타바이오 신규 상장 기술 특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기술 특례 종목들, 그러니까 기술 특례로 상장된 신규 상장주들, 그러한 부분들. 압타바이오가 9% 그동안에 조금씩 빠지다가 결국 금일은 9%가 넘게 빠졌고요. 그 다음에 셀리버리라는 종목도 기술 특례 종목이죠. 이것도 11.72%가 빠지고, 그 다음에 셀리드 이것도 11.46%가 빠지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ABL의 여파죠. 그 다음에 많이 빠졌어요. 엄청나게 빠지고, 파멥신 7.41%, 이노테라피 <clears throat> 이 9.61, 65% 막 그냥 막 던졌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들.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이 루트로닉인데, 루트로닉 <coughs> 많이는 안 가지고 있는데, 금일 한 1%, 요것도 한 2%까지 밀렸다가 마지막에 이제 조금 들어올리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크게 이거하고 상관이 있는 종목은 아니거든요. 제약바이오 이런 거하고 임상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알젠이라는 종목, 알젠이라는 그 기계가 서울대 병원에 지금 망막박리, 서울대 병원에서 망막박리 치료에 지금 활용되고 있어요. 활용되고 있고 이제는 매출이 나오는 부분들이죠. 서울대병원 하면 분당 서울대병원 같은 경우는 박교영 교수님, 국내 3대 권위자 중에 한 분인 박교영 교수님이 직접 하시는 부분들이 있고, <clears throat> 이게 나쁘진 않죠. 옛날 독일이나 이런 데서 기계를 갖다 썼는데 그 부분이 레이저 치료를 하다 보면 망막 박리, 망막이 들뜨는 부분을 레이저 치료를 하다 보면은 그 부분에서 암점이라고 해가지고 검은 점들이 나타나는 부작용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알젠은 그러한 부작용을 없게끔 만든 부분들에서 이제 돋보이는 부분에서 서울대병원에서 지금 쓰고 있는 부분이고, 이거를 임상 3상 이런 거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죠. 제약바이오하고는 상관이 없고, 어떻게 보면은 의료 기계라든지 헬스케어 이러한 부분들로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코스피는 금일 굉장히 좋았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삼성전자부터 해가지고 삼성전기 이게 좋은 이유가 저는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clears throat> 이게 금일 외국인과 <coughs> 기관이 <coughs> 한 4,100억 정도를 코스피를 땡긴 부분들도 있지만 그 중에 비차익 거래, 차익 거래 해가지고 1,730억 정도를 땡겼는데 그러한 부분들도 있지만 물론 그게 주요 원인이죠. 근데 그 뭐 비덴트라든지 아니면은 뭐 우리 기술 투자 막 이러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비트코인 관련주들, 그러니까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가면서 가상화폐가 갑자기 뭐 300만 원까지 떨어졌나? 거기서 지금 1300만 원을 돌파했는지 막 그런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가상화폐는 정확하게 안 보고 있는데 뭐 그리고 가상화폐 주들을 거의 매매를 안 해가지고 <clears throat> 잘 몰랐는데 그쪽 매매를 하신 분한테 얘기를 들어봤더니 다시 지금 IT 부품주들이 갈 수 있는 환경을 또 만들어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뭐 동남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채굴한다 그래가지고 뭐 그래픽카드라든지 반도체라든지 IT 부품주들이 불티나게 그것을 만들었는데 지금 뭐 몇 배가 갑자기 막 오르면서 그 비트코인 가격이 막 오르면서 반도체가 또 수요가 늘고 그 다음에 그래픽 카드에 대한 수요가 또 늘고 막 뒤죽박죽인 것 같아요. 제가 이 부분은 어떻게 뭐 갑자기 막 그쪽으로 또 돈이 몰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땡기는 부분들이 있다. 제가 봤을 때는 전기전자 쪽에 막 땡기는 부분들이 있고, 뭐 원익 IPS 같은 경우는 금일도 4.29%, 코스닥이 그렇게 폭락을 했는데도 원익 IPS는 이게 코스닥 150 반도체 종목인데도 4.29%나 올랐다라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각 종목별로 제약바이오는 많이 빠졌는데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고, <clears throat> 코스피에서도 제약바이오주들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3%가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일 시장은 어떻게 보면은 에이치엘비의 여파다라고 보고요. 이게 며칠 갈 것 같아요. 뭐 제약바이오에 대한 부분들은 며칠 갈 것 같긴 한데, <coughs> 그 외에 또 그와는 별로 이제 차별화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쪽이 조금 안 좋다라고 하면 다른 부분들, 어떤 뭐 원익 IPS가 4.29%나 오른 것처럼 금일 이러한 부분들처럼 뭐 파트론이니 원익 IPS, 서울반도체 이런 거는 강보합이었거든요. 금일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또 괜찮은 종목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면서, 그리고 코스닥이 지금 제약 바이오 쪽에 보면은 오늘 많이 빠진 종목들 보면은 신용 비율이 5%가 넘는 종목들이 꽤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5%가 넘는다라는 거는 굉장히 많거든요. 옛날 제가 <clears throat> 2010년도 주식할 때 이제 신용 비율로 봤을 때는 5%가 넘는다라면 상당한 비율이었는데, 요 근래는 그냥 대부분 종목들이 좀 많다라고 하면 5, 많다라고 하면 10% 막 이렇게까지 가니까, 그런 거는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한 번은 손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신용 비율은 조금 조심해야 되고, <clears throat> 대신에 이제 뭐 옥석 가리기가 조금씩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이고, <coughs> 시장은 보시면은 나쁘지 않아요. 금일가 같은 경우는 S&P, 다우, 나스닥 같은 경우는 아주 강하죠. 0.64%, 0.35, 36% 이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들 같은 경우, 금일가 같은 경우는 일본 니케이가 0.83% 지금 상승 중이고, 그 다음에 홍콩 H지수가 1.45%나 상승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일은 코스닥이 폭락한 부분들은 에이치엘비의 여파다라고 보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빠르게 회복될 수도 있는 부분들, 어떻게 이 에이치엘비 제약 바이오 쪽은 약간은 <clears throat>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또 잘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 다른 부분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잘 마음을 추스리시고, 지금 현재는 이제 코스피 쪽에 매기가 집중되고, 이게 정말 강하더라고요. 이 보시면은 금일 같은 경우에 이제 지수선물로 봤을 때 K200 같은 경우가 1.25%나 땡겼기 때문에 이거는 콜옵션이 94% 거의 100% 가까이 올랐고, 풋옵션은 반타작이 난 부분들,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280 근처까지 갔어요. 지수선물이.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가 굉장히 탄력을 받았다. 제가 전일 대형주가 쉽지 않을 거다. 그 이유는 지수선물이 280이나 285를 가야지 삼성전자부터 해서 쭉 땡기는데 땡겨버린 거예요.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전일, 그리고 선물을 전일 외국인이 한 3천 몇백억을 땡기면서 그 자리에서 크게 오르진 않았는데, 금일과 같은 경우는 4,590억을 땡기면서 4포인트, 3.49, 45포인트를 땡겨버리니까 여기다가 또 차익, 비차익이 이게 1731억이 들어가 버리니까 그냥 급등을 해버린 거죠. 요 부분들이. 코스닥도 원래 안 좋진 않았는데 거의 강보합 수준에서 0.1% 이렇게 오르다가 마지막에 에이치엘비 때문에 이게 급락을 한 부분이다라고 보면 되고요. 제약바이오에 좀 악재가 조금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제약바이오는 조금 당분간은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그 외에 다른 부분에서 조금 수익률 게임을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차분히 차분히 시장 상황을 보시면서 내일은 산업활동 동향, 그러니까 경기 동행지수하고 경기 선행지수가 나올 수 있어요. 통계청에서. 내일 8시 정도에 아마 발표되지 않을까 제가 예측하건대, 원래 말일에 발표가 되는 부분인데 6월 30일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6월 28일 아침 8시에 발표되는 부분들을 보고 이제 차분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기 선행지수와 경기 동행지수가 일정 부분 오른다라고 하면은 베팅이 지속되는 부분들. 근데 얘네들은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이 부분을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통계청에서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정보를 좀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4,100억을 땡기고 전일 같은 경우도 땡기고 하는 부분들을 보면은 경기 선행지수, 동행지수가 일정 부분 반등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부분들을 약간은 제가 예측을 이제 과거에 그런 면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일 8시에 한번 나오는 부분들을 한번 지켜봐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마음 잘 추스리고 성공 투자하십시오.